우리나라 꽃 무궁화입니다. 꽃은 통꽃으로 칠월에서 시월까지 새로 자란 잎 겨드랑이에서 하나씩 피는데 한 나무에서 대략 이천여 송이가 핍니다. 이천 송이가 한꺼번에 펴서 한꺼번에 지는 게 아니라 각 송이마다 피고 지고를 반복합니다. 새벽에 피기 시작해 오후 들어 오므라들면서 해질 무렵 꽃이 떨어지는데 이런 걸 이천 번이나 계속한다는 거죠. 비슷한 걸로 배롱나무가 있습니다. 꽃빛과 붉은 단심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배달개, 단심개, 아사달개로 나뉩니다. 배달개는 중심부에 단심이 없는 순백색의 꽃이고, 단심개는 중심부에 단심이 있는데 꽃빛에 따라 백단심, 적단심, 자단심, 청단심으로 분류됩니다. 아사달개는 가장 인기가 있는 것으로 중심부에 단심이 있으면서 백색 꽃잎에 연한 붉은 무늬가 끼어 있는 걸 말합니다. 잎은 세 개로 갈라지고 햇빛을 좋아해 높은 온도에서 강한 햇빛을 받으면 꽃이 더 잘 핍니다. 꽃말은 은근과 끈기, 일편단심으로 우리의 국민성을 대변합니다.